안녕하십니까. 자연의 순환법칙을 근거로 사주 명리학과 풍수지리학을 연구하는 허정 이상엽입니다. 궁합이 나쁘다는 말 때문에 결혼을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미신으로 치부하고 서로 사랑한다면 궁합은 안 봐도 된다고 하며 무시하는 사람들도 제법 많습니다. 궁합, 이거 믿어야 하는 것입니까? 말아야 하는 것입니까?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반신반의하는 궁합은 안 보는 것보다 보는 게 더 낫다는 사실을 객관적으로 입증해 보겠습니다. 아울러 좋은 궁합이라는 말을 믿고 결혼했다가 이혼하는 사람들이 많은 이유도 짚어보겠습니다. 연애결혼이 대세입니다. 중매결혼이라고 해도 학력, 직업, 취미는 물론이고 그 사람의 인격까지 꼼꼼히 따져보고 행복한 결혼생활이 가능하다고 판단되면 백년가약을 맺습니다. 서로 사랑하지 않는 결혼은 물론이고 이혼을 전제로 한 결혼도 없습니다. 그런데 이혼은 날로 늘어나고 있습니다. 지난 2018년에는 10만 쌍이 이혼을 했고 2019년에는 11만 쌍이 이혼을 했습니다. 왜 이렇게 아들, 딸까지 헌신짝 버리듯 버리고 이혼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날로 늘어나는 것입니까? 궁합이 좋아 결혼 생활이 행복했다면 아들, 딸 버리고 이혼을 선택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많지 않을 것입니다. 궁합이 아니라면 이혼이 늘어나는 이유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. 우선 궁합의 기륭을 따져보고 학력, 취미, 직업, 인격 등을 고려해 배우자를 결정한다면 이혼으로 인하여 고통받는 사람들은 크게 줄어들 것입니다. 궁합은 몇 번 보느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. 한 번을 보더라도 제대로 보는 게 중요한 것입니다. 나쁜 궁합을 좋은 궁합으로, 좋은 궁합을 나쁜 궁합으로 잘못 봤다면 많이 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? 실제로 소문난 철학원 10군데에서 궁합을 봤는데 7군데 철학원에서는 궁합이 좋다고 하고 3군데 철학원에서는 궁합이 나쁘다고 해 궁합이 좋다는 다수 철학원의 말을 믿고 결혼했다가 이혼한 사람들은 매우 많습니다. 궁합은 이 철학원 저 철학원 돌아다니며 여러 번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확히 제대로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잘못 본 궁합 때문에 고통받지 않으려면 철학원 잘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.
우리 주변에 철학원은 많습니다. 그런데 철학원이라고 해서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. 박학다식한 철학원도 많지만 매년 띠의 기점도 정확히 알지 못하는 사주 명리학 박사들이 운영하는 철학원도 제법 많습니다. 우리 역리학계에서는 동지를 기준으로 정해야 할 매년의 띠를 입춘으로 잘못 정하고 궁합 등의 운세를 점쳐왔다는 사실은 이미 언론을 통해서도 확인 보도되었습니다. 이런 사실은 평생 알던 내 사주가 틀렸다고 라는 제목으로 실린 데일리안 2009년 5월 26일자 기사와 600만 명이 점 헛봤다라는 제목으로 실린 충청투데이 2008년 3월 10일자 기사, 그리고 엉터리 점 배웠다라는 제목으로 실린 데일리안 2008년 2월 21일자 기사가 그 증거입니다. 그런데도 아직도 입춘을 기준으로 매년의 띠를 정하고 궁합을 보는 철학원이 많습니다. 참으로 안타까운 현실이 아닐 수 없습니다. 궁합 정확히 보려면 최소한 동지를 기준으로 그 사람의 띠를 정하는 것이 옳다는 사실을 아는 철학원을 선택해야 할 것입니다. 매년의 띠가 바뀌는 기점도 모르면서 어떻게 좋은 궁합과 나쁜 궁합을 정확히 가려낼 수 있겠습니까? 철학원 선택은 곧 결혼 생활의 행복 또는 불행으로 직결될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